오늘은 어린이 통학용 전기버스 세레온에 대해 소개해 드릴 텐데요. 유치원, 어린이집, 학원 등 어린이를 주 고객으로 사용하는 기관에서 사용하기 아주 적합한 모델이에요. 안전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인 차량 세레온은 고장력강 full monocoque body로 탑승객의 안전을 지켜주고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후방 카메라 등 위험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 유리창 상단부에는 LED 전광판이 부착되어 있어서 기관을 홍보할 수 있는 수단으로 활용하기에도 좋고요. 여러 대를 운행하실 경우 탑승자가 알기 쉽게 목적지를 설정해 놓으실 수도 있어요. 전기모터 기반이기 때문에 차원이 다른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동식의 중문 스윙 도어 덕분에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 안전합니다. 널찍한 내부와 요트 바닥재, 각도 조절이 가능한 reclining 시트와 USB 충전 포트로 편안한 승차감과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고요. 고급 인조가죽을 시트에 적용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내구성까지 튼튼해요. 세레온은 TCO, 통합 관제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어서 차량 상태와 배터리 상태, 주행거리 등 정보가 실시간으로 수집되어 운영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고요. 차량의 유지보수 등을 통해 최적화된 설정값으로 차량을 제어하고 연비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124kW 용량의 최신 리튬이온 배터리 사용으로 1회 충전 시 390km까지 주행 가능한 세레온은 중형 전기버스 중 가장 긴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린이 통학 전기버스의 경우 국가에서 지급하는 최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경유나 LPG 대비 30% 이상 유지비 절감이 가능해 굉장히 경제적으로 차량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UAS 프로그램으로 국내 최초 제조사가 판매한 차량에 대한 수동적 사후 관리 시스템을 적용해 고객이 안심하고 차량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드리고 있는 세레온은 5년 무제한 보증 서비스와 소모품 무상 지원 서비스, 대차 서비스까지 책임지고 있으니까요. 안전하고 경제적인 어린이 통학 차량 찾고 계신 고객님들은 전국 1위 우수 공식 대리점 아이엠EV로 빠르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